아니, 얼마나 좋아? 금수저나 흙수저나 카드 일곱 장 들고 치는 거 똑같은데. 훨씬 해볼 만한 거 아니야?
도일출역 박정민,
원금 사천오백에 뭐 연체를 포함해가 일억 좀 넘는?
네가 일출이냐? 나? 네 인생을 바꿀 찬스.
애꾸역 류승범,
무엇이든 될 수 있고 누구도 이길 수 있는 무적의 카드. 원 아이드 잭.
내가 나름대로 적당한 멤버들을 모아봤는데
내가 왜 까친지 알아?
이광수,
하도 저까치 준다 그래갖고 저까치.
영미역 임지연,
나 권원장입니다.
권해요,
군이에요.
도일출입니다.
짝기 선생님 아들
도선생!
밑작업이 끝난 호구가 하나 있습니다. 사이즈가 커서 팀으로 움직이려고 합니다.
마돈나 역 최유화.
이거 장난 아니야.
인생을 건 배팅,
뭐가지 걸죠?
도박판 도끼난동 카액션까지.
올인.
타이틀 타짜 원 아이드 잭.